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코인 최대주의자 마이클 세일러의 최신 발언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이클 세일러 스트래티지 의장은 최근 인터뷰에서 이더리움과 다른 암호화폐의 기업 재무 관심 증가에도 전혀 우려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비트코인 중심의 장기 투자 전략을 유지하며 시장 지배력을 자신했는데요. 세일러는 암호화폐 전반의 혁신은 시장 전체에 긍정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최근 여섯 개월 동안 비트코인을 보유한 기업 수가 약 예순 곳에서 백육십 곳으로 급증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시장 점유율은 육십 점 일팔 퍼센트이며 스트래티지는 육십이만 팔천칠백구십일 비티씨, 약 칠백사십일억 오천만 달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 위 마라홀딩스의 오만 육백삼십구 비티씨보다 십이 배 이상 많은 수치입니다. 그는 비트코인은 디지털 자본이라며 앞으로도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장기적으로 능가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발언은 비트코인이 칠월 사상 최고가 십이만 삼천백 달러를 기록한 후 현재 십일만 팔천삼십오 달러로 조정받는 상황에서 나왔습니다. 한편 이더리움은 사천이백이십사 달러에 거래되며 지난 삼십 일간 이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티에프 시장 성장과 기관 수요 확대가 주요 배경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결국 세일러는 비트코인 올인 전략을 굳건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흐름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됩니다.